일어나니까 가족들이 저 빼고 나들이를 갔어요. 저는 무뚝뚝한 첫째로서 이런 나들이를 별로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집에만 있으려고 했으나 댕댕이들이 인질로 잡혀서 뒤늦게 따라왔어요. 나오고 후회할 뻔했는데 거기 보니까 컨디션이 좋아졌어요. 역시 사람은 주기적으로 바깥 공기를 마셔야 해요. 벌츠밥과 소떡 그리고 핫도그예요. 음, 나름 괜찮았어요. 정말 큰 결심하고 외출했는데 나쁘지 않았어요. 가족들은 전망대도 올라갔는데 저는 전망대 별로 안 좋아해요. 내 인생 한 치 앞도 못 보는데 전망을 왜 보는지는 아니고 그냥 무서워서예요. 요미는 친구 대회 도와주러 평창에 갔어요.
엄마 나 코딱지.
어디에? 아우, 양쪽 다 있어, 코딱지. 아, 더러워, 진짜.
아, 또 했어.
아니, 코딱지가 나오지도 않아. 아, 더러워.
또 했어. 아니, 뭐야.
콧구멍이 크니까 수납력도 좋아요. 아유미도 보여주려고 풍경 찍었어요. 앞으로는 이제 화장을 하고 다녀야겠어요. 저도 슈퍼 유튜버인가 봐요.
구름 귀엽지? 구름 귀여워?
저희는 사이 좋은 남매라 남동생이 방에 자주 놀러와요.
영상 왜 찍어?
알바노?
아무튼 사이가 좋아요. 밥 먹기 전에 게임 조금만 할 거예요. 컷.
존나 카리스마 있어.
컷. 컷. 육 위로 마무리했어요. 발로란트 아주 가끔 해서 전적은 이게 끝이에요. 저녁은 등촌에서 포장해왔어요. 홍조 보이세요? 저 열나는 것 같아요. 검사 결과 코로나는 아니었어요. 자꾸 하염없이 콧물이 나오. 혹시 몰라서 체온계도 해봤는데 삼십육 점 육 도가 나왔어요.
어, 좀 괜찮아. 좀 열나는 것 같아. 음, 조금 체온 했는데 삼십육 점 육 도 나왔거든. 조금 미열이 있어. 조금 미열이. 너무 걱정은 안 해도 돼. 너무 걱정 안 해도 돼. 어, 코로나는 일단 아니거든.
근데 그거 내일 한번 더 검사해야 돼. 나도 처음에 안 나왔었거든, 며칠 어, 진짜로.
어, 그래? 잘 알겠어. 이미 잘 자고.
알겠어.
나도 사랑해. 음. 생리 주기가 오락가락 해가지고 피임약으로 주기 조절하고 있거든요. 너무 귀엽죠, 진짜. 몽몽이로 제가 분량을 채우는 것 같나요? 네, 맞아요. 귀엽잖아요. 이건 남동생이 생일 선물로 사준 의자예요. 예전엔 그냥 하숙인 일이었는데 지금은 동생 취급해주고 있어요. 영상 찍는다고 브라탑을 꺼내 입었어요. 가식적이라 죄송해요. 그치만 꼭지 어필하긴 좀 그렇잖아. 구름이 동군형이 참 포근해요. 마치 마약과도 같아요. 강아지 꼬순내 디퓨저가 나오면 좋겠어요. 제가 만들 테니 혹시 투자할 사람? 아이디어 괜찮지 않나요? 왜요? 제가 자는 댕댕이들 귀찮게 하는 나쁜 주인으로 보여요? 그렇다면 아주 잘 보셨습니다. 통찰력 very good. 노곤해서 롤체 보면서 누워있어요. 요미가 보고 싶어요. 너무 허전해. 애니멀 테라피 중이에요. 근데 제가 꼬순내 디퓨저 말해가지고 누가 아이디어 훔쳐가면 어떡하죠? 힝. 일어나셨습니다. 배고파서 오징어 먹을 거예요. 비법 소스 레시피 풉니다. 예전에 호프집 알바할 때 배운 건데 초고추장 마요 일 대일 완전 별미예요. 사과떡 스트레스로 건어물 끊으라고 했으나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고 같은 실수를 반복하죠. 과식하지 않게 네모의 꿈 들으면서 워밍업 해주고 맛있게 먹어줍니다. 아니 그리고 모니터 빛 때문에 백태처럼 보여가지고 얼굴 그냥 가려. 유튜브 보다 웃겨서 리액션 찍었는데 얼굴 실화냐? 너무 에바였어요. 가서 뽀갈 하려다 참지 않고 뽀갈했어요. 악몽이는 참지 않아요. 엄마가 해준 볶음밥이 있었는데요. 없었습니다.
Wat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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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멜론, wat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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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멜론, wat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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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멜론, water, water, 멜론, watermelon, water, 멜론, water, water, 멜론, water, water, 멜론, water, water, 멜론, water, water, 멜론, watermelon. 응?